안녕하세요. 이슈 트렌드입니다. 인도네시아 고속철도 후시. 우리의 고속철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남아시아 최초의 고속철도, 인도네시아의 후시. 2023년 개통 당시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이었던 이 열차가 불과 2년 만에 달리는 시한폭탄이라는 오명을 쓰게 됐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화려한 시작. 최고 속도 시속 350km. 후시는 자카르타와 반둥을 연결하는 고속철도로 기존 3시간 걸리던 거리를 단 40분으로 단축시켰습니다. 서울 대전 구간을 40분에 주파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이죠. 2023년 개통식에서 조코 위도도 당시 대통령은 동남아 최초라는 타이틀에 큰 자부심을 표현했고 현지인들의 기대감도 하늘을 찔렀습니다. 눈덩이처럼 불어난 비용. 하지만 문제는 개통 전부터 시작됐습니다. 당초 총 사업비는 60억 달러로 계획됐고 이 중 75%를 중국 개발은행에서 40년 만기 연 2% 금리로 차입했습니다. 그런데 공사가 진행되면서 토지 수용과 건설비 증가로 약 120억 달러의 초과 비용이 발생했죠. 결국 추가로 550억 달러를 더 빌려야 했고 총 사업비는 72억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운영 적자의 늪. 어렵게 개통했지만 운영 상황은 더욱 암울합니다. 2023년 적자 약 3,700억 원, 2024년 상반기 적자 약 1,400억 원. 가장 큰 문제는 승객 수입니다. 당초 하루 평균 7만 명을 예상했지만 실제로는 주말 2만 명, 평일 1만 6천 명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비관적 예측치였던 5만 명에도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죠. 최대 지분을 보유한 인도네시아 국영철도공사는 빚 상환과 적자 보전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타지 않는가? 첫째, 높은 요금. 버스 최저가 약 8,700원, 후시 최저가 약 17,000원, 후시 1등석은 7만 원 이상입니다. 서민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 둘째, 불편한 역 위치. 정차역 대부분이 도심 외곽에 위치해 있어 실제 목적지까지 추가 이동 시간과 비용이 발생합니다. 인천공항에서 서울 도심까지 이동해야 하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 역 위치가 외곽에 몰린 건 단순한 설계 실수가 아닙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전략이 반영된 결과죠. 일대일로의 핵심은 사람의 빠른 이동보다 물류와 산업 공급망 연결에 있습니다. 중국은 땅값이 싼 외곽에 역을 짓고 그 주변에 산업단지와 물류 거점을 조성한 뒤 중국 기업과 자본을 투입하는 방식을 선호합니다. 철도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주변 개발을 끌어오는 마중물 역할을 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당초 일본과 중국의 유치 경쟁에서 중국이 더 낮은 공사비 55억 달러 대 56억 달러, 그리고 정부 보증 불필요 조건을 제시해 사업권을 따냈지만 결과적으로 인도네시아는 더 큰 부담을 떠안게 됐습니다. 현재 상황과 전망.
중국은 최근 상환 기한을 40년에서 60년으로 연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방안은 중국과 추가 협상을 통해 더 유리한 조건 확보, 정부 예산 투입을 통한 직접 지원, 요금 인상이나 운영 효율화를 통한 수익 개선, 프라보워 신임 대통령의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동남아 최초이자 인도네시아의 자부심이었던 후시. 하지만 지금은 기대와 달리 적자의 늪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과도한 초기 투자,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설계, 그리고 중국 중심의 개발 전략이 맞물리면서 빚어진 결과입니다. 후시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진정한 국민의 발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빚의 덫이라는 교훈으로만 남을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